정류장에 내려서 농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사과 농장인 것 같아요. 여기는 진짜 되게 시골 마을이네요. 차는 엄청 많지만. 여기는 에멘브이케라는 곳입니다. 여기서 어싱을 하면 좋겠네요. 바닥이 풀밭이에요. 여기 또 사과나무가 있어요. 아, 여기 제가 찾아온 여기예요. Obergrundhofladen Milchautomat. Milchautomat. 이게 제가 찾아온 거랍니다. 저기 있어요. <laughs> 우유 자판기. 저기 있어요. 우유 자판기. 잘 찾아왔군요. 되게 멋있네요. 농장이. 리터에 1.1프랑. 우유병은 유리병, 우유병 하나 2프랑에 샀습니다. 오, 여기 헛간 냄새 장난 아니야. 이제 우유를 뽑아볼까요? 우유 두 병을 샀고요. 네, 맛있네요.